자, 지금 무지성으로 휘두르는 것 같지만 지금 계산을 해서 휘두르는 겁니다. 계산을 해가지고. 더미즈는 죽이면 안 되는데. 얘도 죽여야 되나? 자, 오늘은 콘테스트 한번 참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거친 대난투라는 맵입니다. 이미 알파 시즌2에서 플레이를 했었던 맵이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맵 자체를 뭐 클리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번 콘테스트는 그냥 검을 착용을 하고 스크린샷을 찍은 다음에 그냥 응모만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더해서 보너스 미션이 있어요. 칠리 게임이라고 하는 빌더 스튜디오가 있는데 Wear the Red Skin, 내 아바타를 피부 색깔을 좀 빨갛게 꾸미고 플레이를 해서 스크린샷을 찍으면은 추첨을 해서 60 샌드 상당의 NFT를 준다고 합니다. 사실 확률적으로 높지는 않겠지만 뭐 밑줘야 본전이니까, 그쵸? Big Brawl, The Big Brawl이라고 하죠. 발음이 맞나 이게?
Brawl.
발음이 좀 그렇다. 뭐라고? Brawl? 발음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Brawl이에요. Brawl. <laughs> 좀 마초남으로 가겠습니다. 마초남. 오늘 마초남 컨셉으로. 컬러는 어우 야, 좀 무서운데? 피부 색깔이랑 좀 겹친다. <laughs> 야, 요거는 좀 그렇다, 그치? 요즘에 이런 옷이 유행이긴 하지만 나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오, 이렇게 가겠습니다. 우선은 샌드박스 콘테스트가 있고 부가적으로 칠리 게임이라고 하는 빌더 스튜디오의 콘테스트도 같이 한번 참여를 해보겠습니다. 야, 더미즈 오랜만이네. 자, 검을 일단 골라볼까? 아, 잠깐만. 잘 보이지도 않는데. 오, 좋아, 좋아. 한번 고르면은 바꿀 수가 없네. 그지? 우후.
맵 크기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사실 뭐 다 거기서 거기겠지만, 자, 이 친구를 이쪽으로 유인해서 여기 세우면은 센서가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요 자식이 유리관에서 나오죠. 자, 이 친구도 지금 유리관 안에 갇혀 있는데 여기 보면 센서가 있습니다. 발판이 로봇을 세워요. 그럼 이 자식이 열리죠. 그렇죠. 우후. 그리고 지금 메탈림픽이 또 열렸어요. 메탈림픽 넘버 4라고 해가지고 네 번째 메탈림픽이 열렸는데 그것도 해봐야 되고, 또 있어. 또 뭐냐면 스케이트보드 게임이 있더라고. 트위터를 하다가 우연찮게 봤는데 지금 그 드래프트 갤러리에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움직임이나 이런 게 진짜 잘 구현을 했더라고. 그치, 얘네가 이제 다 열리지.
넌 못 지나간다.
근데 길목에서 조지면 됩니다. 콘테스트랑은 별개로 제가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굳이 맵을 깰 필요는 없지만 뭐 해보는 거지 뭐. 마음에 드는 장소를 또 이제 찾아가지고 뭐 이런데 어때? 이거 멋있네, 그지? 거미 보여야 돼, 거미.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아, 엄청나게 또 후회를 했죠. 열심히 하면은 뭔가 그 보상이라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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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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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어디를 안 갔습니까? 여기를 안 갔네, 얘. 바이킹 있는 애들이지. 바바리안 있는 애들. 얘는 레벨이 0인데 맵집이 좋네.
쭈빼기.
허! 하! 하! 차! 그러게. 와, 컨트롤 보소. 날라다니죠. 진짜 말 그대로 홍길동이네, 홍길동. 나는 붉은 홍자 써가지고 홍길동. 더미즈한테 가가지고 보고를 하랍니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덤비라, 덤비라. 검이 좀 약하다. 아, 좀 빗나갔어. 기를 모아가지고 빠. 지금 무지성으로 휘두르는 것 같지만 지금 계산을 해서 휘두르는 겁니다. 계산을 해가지고. 더미즈는 죽이면 안 되는데. 얘도 죽여야 되나? 자, 여러분 끝이 납니다, 여러분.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맵을 전부 다 클리어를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스크린샷을 찍어가지고 콘테스트에 참여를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재미삼아 한번 플레이를 해본 거죠.